꽃을 뿌려놓은 것 같아요. 꽃이 지뢰가 이렇게 꽃을 <laughs> 뿌려놓은 듯 이렇게 꽃이 떨어져 있어요. 이 나무에서, 이 나무에서 떨어져 있습니다. 음, 시한 구절이 생각나네요. 바람도 살 불어오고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향기도 아주 좋네요. 아, 이렇게 그 저거 갈 줄 알고 이렇게 꽃을 뿌려놨네요. 감사하게. <laughs> 자연이 <laughs> 저에게 이렇게 호사스러운 <laughs> 꽃길을 걷게 하네요. 유령입니다. 오래간만에 유령을 보네요. 생강근도 주위에가 있고요. 뻐꾸기는 하염없이 울고 있습니다. 빗방울이 또 오전에 비가 많이 오더니 오후에 좀 소강 상태가 되더니 다시 또 비가 떨어집니다. 음, 주맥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반성이 보이는 듯 합니다. 여기가 이렇게 상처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그런가 했는데 기부 쪽으로도 좀 보이고요. 이쪽 이렇게 반대편에도 상세히 보면 뭔가가 좀 보이긴 해요. 이쪽이 난분포가 아주 좋거든요. 음, 재미삼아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이곳에 <laughs> 제가 몇 달에 한 번씩 꼭 옵니다. 산반 입변이라고 하기는 좀 억울하고 단협이라 하기에는 좀 또 동의를 안 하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런 개체를 이곳에서 보고 어, 방금 그 소개했던 것처럼 그렇게 여기서 두고 키우려고요. 자연 상태에서 워낙에 좋은 난이기 때문에 놔뒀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이 제가 앉아있는 반경에서 한 백 미터 안에가 있는데 모르겠어요. 백오십, 백오십 미터 안에가 있는 거.
아무리 찾아도 못 찾고 있습니다. <laughs> 올 때마다 <laughs> 그 난초를 잊을 수가 없어서 아쉬워서 찾아보는데 이제는 좀 와서 덜 찾네요. <laughs> 보기가 살살 되구만요. 이 난초가 뭐가 눈이 나빠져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가 있는 듯이도 보입니다. <laughs> 이건 좀 많이 자랐어요. 계속 지금 한 일 년 동안 지켜보는데 아우, 훌쩍 자랐네요. 많이 자랐어요. 이쪽에 이 개체들은 거의 변함이 없어요. 지금 사진이 실사진인데도 이렇게 갖다 가까이 이렇게 들이대면은 난초가 한 두세 배 정도는 크게 보입니다. 이것도 지금 이 이끼 사이에서, 이 돌입니다. 돌. 돌인데 이끼 사이에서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이게 제가 아주 이것보다 더 작았을 때부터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는 것들이에요. 뭐 좋은 품종은 아닌 것 같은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얘는 많이 자랐네요. 얘는 신화 때는 멋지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자라네요. 이쪽에서 유령을 몇 촉을 봤는데 그때 너무 날이 저물어서 그냥 갔거든요. 근데 뭐 특별한 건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는 성격들이 뭔가 좀, 좀 그래요. 근데 이 난초는 뭔가가 이렇게 간섭을 줬다든가 이렇게 데미지를 줘서 이렇게 된 건지 어쩐 건지 모르지만은 끝이, 이 끝이 이렇게 옆, 옆에서 촬영해 보겠습니다. 음, 이거 촬영하기도 쉽지가 않네요. 이렇게 한마디로 저희들이 뭐 국자처럼, 부엌에서 쓰는 국자처럼 이렇게 뭐가 있어요. 이렇게 뭐 이, 이것도 그러고요. 이게 옆에 난도 그, 그, 그런 형태예요. <laughs> 요 끝도 이렇게 이 끝이 음, 이게 입장이 이런 조금만 더 넓고 어느 그 형태를 갖추고 좀 짧고 조금만 더 이 정도 길이가 돼도 나오긴 나옵니다만, 조금 더 짧고 이 폭이 조금만 넓, 넓고 더 후육지라면 이런 개체들을 가지고 와서 단엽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. 음. 잎이 말랐어요. 전체적으로 다 말랐습니다. 이쪽도 거의 다 말라 들어갔어요. 기부 쪽만 남겨놓고. 음, 어떤 이유에서 어, 이러는지는 모르겠어요. 어, 주위의 난들은 이렇게 음, 아무 이상 없거든요. 이 주위를 다 살펴봤는데 다른 난들은 다 이상이 없어요. 이 난만 그래요. 음, 음, 수분이 너무 많아 그런 건지, 어, 생강이 나오네요. 생강근인데, 음, 타는 종자인지 아니면 어떤 병에 의해서 그런 건지, 음, 그건 모르겠습니다만, 보면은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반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막 보여요. <laughs> 음. 이, 이 개체 두 개체만 그럽니다. 모르겠네요. 어, 오늘 또 빈손입니다. 아, 얘가 든 난을 보지를 못했어요. 아, 이 정도 정성을 기록 들여서 아, 산을 이렇게 특별한 일이 있지 않으면 항상 산을 오는데 이 정도로 정성을 들이면 뭐라도 하나 줄 것 같습니다. 근데 <laughs> 뭐 이렇다 할 만한 난을 못 만났습니다.
제가 정성이 부족해서 그러겠지요. 오늘은 산행을 마쳐야 되겠습니다. 너무나 힘이 들어서 더 이상은 걷지를 못하겠어요. 지금 며칠 동안 계속해서 걸으니까 이제 무릎도 아프고 <laughs> 뻣뻣해져서 발이 잘 안 펴져요. 오늘은 여기서 산행을 마쳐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